좀 열어놓는 편이에요. 레이더를 늘 열어놓고 뭔가 쉽지 않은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지민 씨가 이제 옛날에 무용을 하셨듯이 그래서 이제 춤을 굉장히 유려하고 그 선이 있잖아요, 지민 씨한테도.
그게 쉽지 않잖아요.
저는 저한테 그런 모험은 선은 없지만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계속 그런 훈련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뭐 지민 씨랑 얘기를 할 때도 그렇고 아니면 이렇게 촬영을 하더라도 햇빛이 들어오는 이 모습이 어떻다든지 맨날 그렇다고 막 그런 건 아니지만은 좀 그런 거를 이제 예전부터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이 왔을 때 제가 그거를 언어나 아니면 뭔가 풍경으로 좀 이렇게 바꿔서 캐치하는 레이더가 어쨌든 조금 자연스럽게 있어서 그렇게 좀 자연스럽게, 근데 사실 그렇게 막 마법처럼 자연스럽게 되는 경우는 사실 많지 않고요. 이제 제가 뭔가 이제 쌓아둔다든지 제일 좋은 게 이제 간접 경험이죠.
쌓아두고
책이나 영화에서 경우도 많고, 근데 거기에서 뭔가 출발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
같은 경우.